십이간지와 장기. 어, 문득 사주를, 사주 이렇게 보는 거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 이런 그 동물하고 우리 이 기관하고 몸 신체하고 관련이 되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어, 그리고 예전에 제가 한번 생각했던 거, 그 우리 왜 사주팔자 있죠? 우리 사 육십갑자? 그 뭐 우리 띠하고 왜 그거 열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거 이렇게 해놓은 거, 육십, 그걸 육십갑자라 그러는데, 어, 그거에 따른 질병, 그러니까, 어, 만약에 뭐 제가 병진년생인데, 그러니까 병진년생 그 사주를 봤을 때 잘생, 잘 생길 수 있는 병, 질병, 그러니까 연생별로 잘 생, 잘 생길 수 있는 질병, 그, 그 데이터가 만약에 지금은 한국도 의료보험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의 의료보험이 생긴 지 육십 년이 지났는, 육십 년까지는 안 됐을 거예요. 그죠? 육십, 만약에 한국 의료보험에서, 의료보험관리공단에서 육십 년 정도 통계, 나이가 이렇게 통계가 잡히면, 근데 환자는 육십, 그 육십 년 정도 통계가 잡힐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연생별로 잘생긴, 잘 생겨나는 질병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주에 따른 질병이 있어요. 음, 그 자기가 만약에 뭐 물의 기운이 강하다, 뭐 금의 기운이 강하다, 뭐 땅의 기운이 강하다, 뭐 해, 예, 화의 기운이 강하다. 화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아무래도 머리 쪽에 질병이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뭐 비뇨기과 질병 같은 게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두통과 비뇨기 쪽, 그리고 머리 화기가 센 사람은 또 임신이 잘 안 되는 뭐 그런 일들이 생기겠죠. 그, 그런 식으로 연생별로 이렇게 질병이 있다고. 그걸 통계를 내면, 그럼 육십갑자가 이렇게 한 바퀴 한 바퀴 돌면, 어, 다시 이렇게 병진년생이 또 태어나잖아요. 그럼 병진년생이 어떤 질병에 걸릴 확률이 높다? 어, 그걸 미리 알면, 어, 미리 예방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음, 그죠? 그리고 만약에 병진년생이 아프다고 병원을 갔는데 원인을 모르겠어요. 원인을 찾지 못할 경우 병진년생이 잘, 잘 걸리는 병 리스트가 만약에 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 그 병에 대해서 집중, 집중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 되겠죠. 원인을 모를 경우. 그럼 의료보호관리공단에서 만약에 병진년생은, 어, 뭐 위염이 잘 걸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병진년생한테는, 어, 내시경 검사 같은 걸 자주 하거나, 아니면 뭐 그런 그 내시경 그 위 보호, 위를 보호하는 음식들, 어, 그런 거 관련 뭐 안내 책자 같은 걸 보내줄 수가 있겠죠. 위에 좋은 음식들, 그죠?
어, 뭐 그런 거 안내 책자 같은 걸 보내줄 수가 있겠. 그래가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미리 의료보험관리공단 입장에서는 병이 안 나야 자기들이 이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환자들이 의료보험비 내고 병원, 병원을 안 가야 자기들이 이렇게 모이잖아요. 자산이 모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예방 차원에서 어, 그런 책자나 운동 같은 거, 뭐 그런 거, 방송국 같은 거에서도 알려서 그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옛날 한의사들은 어, 사주팔자를 굉장히 잘 봤대요. 그 사주팔자, 그 사주팔자대로 병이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그 뭐 토의 기운이 강한 사람한테 또 토의 기운을, 땅의 기운이 강한 사람한테 땅의 기운을 또 처방을 하면 큰일 나겠죠. 그죠? 어, 땅의 기운이 강한 사람한테는 화의 기운을 준다든지, 그죠? 니 항상 따뜻하게 먹어라 라고 이야기하든지, 열이 나는 음식을 먹인다든지, 뭐 그렇게 치료를 해야 되는데 반대로 하게 되면 큰일 나겠죠. 더 굳어버리겠죠. 그죠? 또 뭐 그런 게 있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어, 이 열두 간지 십이, 십이지지를 해서 우리 신체하고 어떤 부분이 연결이 되나. 그러면 이 십이 간지의 동물에 해당하는 사람은 그 부위가 강하겠죠. 그죠? 그러면 만약에 결혼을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간 기능이 좀 안 좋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적혀 있는 대로 말띠가 간의 위치에 있다 라고 간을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제이 세를 놓으려면 어, 저는 췌장의 기운이 강하고 간의 기능이 약하니까 간의, 기, 간의 기운이 강한 말띠하고 결혼을 하면 어, 이 세는 어느 정도 몸에 이렇게 밸런스가 맞겠죠. 그죠? 어, 우리가 보통 어, 네 살, 세 살, 네 살 차이는 그것도 안 본다고. 어, 세 살, 세 살 차이에요, 네 살 차이에요. 뭐, 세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여기를 봤을 때 뇌가 좋고 심장이 좋고, 어, 얼굴이 좋고 췌장이 좋고, 폐가 좋고 위가 좋고, 심장이 좋고 내장이 좋고, 음, 이게 뭐 궁합이 맞나 보죠. 그래서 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쥐를 뇌라고 생각을 했냐면, 근데 가장 첫 번째잖아요. 쥐가 가장 첫 번째고, 어, 우리 몸에서 가장 첫 번째로 치는 게 가장 먼저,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고 가장 먼저라고 생각이 되는 게 뇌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어, 쥐를 뇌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쥐를 뇌라고 기준을 잡고, 어, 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적용을 해봤어요.
그 전설에 보면 어, 십이 이 동물들을 정할 때 어, 소 위에 쥐가 타가지고 어, 거기 들어가다가 쥐가 소 등에 올라타서 뛰어내려서 먼저 들어가서 첫 번째 동물이 됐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 어, 두 개는 그럼 예전 붙어 있지만 떨어질 수 있다. 그죠? 뭔가 소와 쥐는 붙어 있지만 떨어질 수 있다. 그게 뭘까? 그 얼굴이다 이 말이죠. 이목구비. 우리 눈, 코, 입, 귀 뭐 이런 거. 얼굴. 그러니까 뇌와 소가 붙어 다, 붙어 있다는 건 뇌하고 얼굴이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소가 좀 얼굴이 큰가요? 가만 잘 생각해 보면, 그죠? 소가 여기 동물들 중에 얼굴이 제일 크죠. 소가 이렇게 말, 말, 아, 말도 있긴 하지만 소가 이렇게 얼굴이 길죠. 어, 얼굴이 길고 눈도 크고, 어, 코도 좀 크고 입도 크고 <laughs> 말하고 비슷하긴 한데, 그죠? 어, 소가, 어, 말은 약간 뒤쪽인, 뒤쪽으로 놨다 치고, 그죠? 어쨌든 소, 소가 굉장히 과거에는 중요한 동물이었으니까, 그죠? 소가 뿔이 나 있으니까 말을 이기나? <laughs> 그죠? 소가 뿔이 있으니까, 음, 뿔이 저게 뭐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죠? 어, 그죠? 말은 뿔이 없죠. 그죠? 소가, 소만 뿔이 있죠. 그 사람도 머리에 뿔이 나죠. 그죠? 보통 머리를 상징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뿔이 나는 곳은 머리다. 그죠? 그리고 말은 뿔이 없기 때문에 어, 소를 얼굴로 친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렇고 폐는 호랑이. 폐를 제가 왜 호랑이일까라고 했음, 그, 한 이유는 호랑이 무늬가 있죠. 호랑이 얼굴을 보면 이 줄무늬가 있잖아요. 이 줄무늬가 이렇게 이 그림에서도 그렇게 느껴지시는지 모르겠는데 갈비뼈 같이 그렇게 느껴져요. 갈비뼈 안에 폐같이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폐가 아닌가? 어, 폐, 갈비뼈, 요 갈비뼈 있는 폐, 어, 그 안에 뭐 갈비뼈도 포함이 되겠죠. 갈비뼈하고 폐하, 폐 쪽이 아닌가? 호랑이가. 그리고 이렇게 수, 소리를 지르려면 폐에 이렇게 숨을 으르렁 하려면, 그죠? 이 목, 물론 목, 목소리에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폐에서 이렇게 공기를 쭉 빨아들여서, 그죠? 소리를 크게 지르려면, 그죠? 폐를, 이 폐 활량이 커야 되죠. 호랑이도 으르렁 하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토끼, 그 다음 토끼. 어, 토끼는 왜, 토끼는 아마 심장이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뭐 폴짝폴짝 잘 뛰잖아요. <laughs> 토끼가 이렇게 폴짝폴짝 잘 심장 뛰듯이.
토끼가 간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예, 그 토끼, 토끼 간을 갖고 오라고 <laughs> 그랬었던 적이 있지, 그 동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토끼가, 저는 근데 위치상으로 봤을 때, 어, 토끼가 이제 폐 다음에 심장이기 때문에 토끼가 이렇게 펄쩍펄쩍 잘 뛰고 크기도 작고, 그죠? 지금 여기 동물 중에, 어, 쥐 다음으로 작, 작은 동물이죠. 어, 그래서 심장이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귀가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좌심방 우심실 같이, 그 혈관 같이 들어오고 나가고 혈관 같이 이렇게 심장 같이 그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용은 췌장으로 봤고, 왜 췌장으로 봤냐면 지금 여기 열두 가지 동물들 중에, 어, 합성인 동물, 그죠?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상상의 합성 동물은 용이거든요. 다 아시죠? 왜 돼지 코에 뭐 사슴 뿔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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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 원래 사슴 뿔인데, 뭐 사슴 뿔에 눈은 뭐고 뭐 이렇게 쭉 그 몸은 뱀이고 뭐 뭐지 발톱은 닭발이고 뭐, 뭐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여, 십이, 열두 가지 동물들을 어떤 조금 조금씩 합쳐놓은 게 용이거든요. 그 췌장이 우리 몸에 어떤 화학 물질들, 여러 가지 물질들을 합성해서 만든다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렇게 췌장의 기운, 용이 이렇게 하늘로 올라오듯이 췌장이 그 기능이 활발하게 되면 식물 같은 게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 어, 식물 같은 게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여기저기 이렇게 다녀요. 그죠? 여기저기 이렇게 하늘을 꼬불꼬불하면 다 그래 여러 몸을, 어, 면역 기능하고 그거 다 잡아먹죠. 그죠? 백혈구 같은 걸 또 만들어내고 그렇게 하죠. 그죠? 그래서 용을 어떤 췌장으로 봤어요. 그죠? 그 다음 위인데, 위를, 위는 뱀으로 봤어요. 왜냐하면 뱀이 이그 또아리를 튼 모양 있죠? 뱀이 이렇게 또아리를 튼 모양이 위 모양으로 생겼어요. 잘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뱀이 이렇게 동글동글 말려있는, 순대같이 말려있는 게 꼭 위의 모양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 그래서, 어, 그 딱히 위 순서상으로 또 췌장 다음 위니, 위이기 때문에, 어, 위라고 봤고, 말은 이제 간으로 봤죠. 말이, 가, 말이 대체로 물론 뭐 하얀 말도 있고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 대체로 우리 한국에서도, 어, 상, 이렇게 주로 다니는 말들이 보통 갈색 아니면 검은색, 그죠? 갈색 아니면 검은색인 경우가 상당히 많고, 그리고, 어, 스태미너의 상징이고, 크죠? 우리 신체 중에 제일 커요. 그러니까 소 다음으로 소보다 호하고 비슷하거나 소보다 큰 건 말밖에 없죠. 여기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간이 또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어, 말은 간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고, 내장은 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양털이 이렇게 꼬불꼬불 하잖아요. 그죠? 양털이 이렇게 꼬불꼬불하고 또 그 옛날에 그, 그 양의 내장으로 콘돔을 만들었거든요. 어, 그런 것도 있고, 어, 또 얌전하고, 어, 소리가 없어요. 그죠? 되게 예의가 바르다 그러죠. 어, 양은 원래 이렇게 좀 약간 수그리는, 각도를 약간 아래쪽으로 수그리는, 이렇게 내리는, 머리 쪽을 내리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어, 그리고 다른 장기에 비해서는 장이 나빠지는 건 조금 사람이 늦게 알고 쓰-, 좀 얌전한 편에 속하죠. 다른 장기에 비해서. 어, 그래서, 그리고 또 흰색이고, 그죠? 물론 피가 돌면 약간 붉은색을 내기도 하지만 대체로 내장은 흰색이에요. 그죠? 양도, 어, 우리가 그 외국 양, 왜 서양의 양이나 염소 같은 경우는 대체로 흰색이 많으니까 우리 그, 그 양털 짜는 거는 대체로 흰색이 많죠. 그래서 양은 내장으로 봤고, 어, 원숭이띠는 전 신장으로 봤어요. 어, 원숭이띠가 뭘, 뭘까 제일 헷갈렸었는데, 어, 좀 남아있는 게 순서상으로 신장, 콩팥, 콩팥이라 그러죠. 신장밖에 순서상으로 신장이기 때문에 신장이 아닐까. 그 원숭이는 그런 게 있죠. 원숭이 사냥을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항아리 안에 바나나를, 바나나 같은 걸 넣어놓고, 어, 원숭이한테 줘요. 그러면 원숭이는 바나나를 이렇게 잡고, 어, 잡혀요. 어, 그게 그 모양이 꼭 신장 같다는, 그 모양이 꼭 신장 같아요. 그리고 또 손오공이라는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바나나를 잡고, 어, 자기가 잡히잖아요. 그럼, 그럼 덫에 걸린 거잖아요. 그럼 이걸 놓고 빠져나가면 되는데 원숭이는 이걸 놓질 않는데요. 그렇게 해서 잡힌대요. 음, 뭐 그런 걸 이렇게 봤을 때 뭔가 이렇게 뭔가 연결된다? 어, 뭔가 연결된다? 어, 그런 거랑 뭐 하여튼 지금 위치상으로 원숭이 띠는 신장. 굳이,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저 제가 신장으로 생각했던 거는 그런 거. 그러니까 그 모습이 신장이 연결된 거랑 비슷하다. 원숭이를 사냥할 때 사냥하는 방법, 함정을 만드는 방법과 신장의 형태와 비슷하다. 그래서 원숭이띠를 신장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다음 닭띠. 어, 닭띠를 맹장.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닭을 신장으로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붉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신장이 약간 붉으스름하니까 닭을 신장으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 닭이 모래주머니가 있죠. 소위 말하는 우리가 닭똥집이라 그러죠. 어, 닭똥집이라 그러는 닭한테 모래주머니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한테도 어떤 그 맹장이 그 어떤 닭의 그 닭똥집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그 모래라든지 뭐 찌꺼기 같은 거, 찌꺼기 같은 거 그런 게 맹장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어, 닭, 닭띠를 맹장으로 봤고, 어, 방광 쪽은 그 개띠로 봤어요. 어, 왜 개띠로 봤냐면 우리가 소변 보면, 어, 소변 보면 쫙 이렇게 나오잖아요. 시끄럽게. <laughs> 물론 뭐 약하신 분도 있겠지만, 어, 소위 말하면 뭐 요강이 깨진다라고 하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소변이 나올 때 되면 요란스럽게 줄줄줄줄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개띠를 방광으로 봤고, 돼지띠를 생식기로 봤어요. 왜냐면 그게 가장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주상으로 봐도 돼지가 어, 생식기가 가장 발달이, 가장 빠르게 발달이 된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리고 돼지띠가 빨리 성에 눈을 뜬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어, 그래서 돼지띠를 생식기로 봤어요. 어, 그러면 이 띠 하나하나가 굉장히 이 부분이 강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본인이 살면서 이 여기 있는, 만약에 머리가 나쁜 사람은, 그죠? 머리가, 자기가 지금 머리가 좀 나쁜 것 같아요. 그죠? 머리가 나쁜 것 같으면 쥐띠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그죠? 어, 쥐띠하고 결혼하고 자기가 얼굴이 좀 못생겼어. 그럼 소띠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그죠? 저 같으면 간이 안 좋으니까 말띠하고 결혼하면 좋겠죠. 그죠? 어. 자기가 이제 조금, 조금 어떤 건 좋고 조금 안 좋고 좋고 그런 게 있잖아요. 어, 조금 어떤 거, 어떤 건 좋고 어떤 건 안 좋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좀 많이, 가장 많이 안 좋은 거. 그렇게 해야 이세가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게 태어난다 이 말이죠. 그죠? 만약에 심장에 병이 있는 사람, 심장이 약한 사람은 토끼띠하고, 토끼띠하고 결혼을 하면 이세는 심장이 좀 좋아지겠죠. 그죠? 뭐 좋은 친구도 있고 안 좋게 태어나는 친구도 있고 좀 그래도 좀 이렇게 뭔가 개선돼서 태어나겠죠. 그죠? 만약에 이게 맞다면, 이 제가 제시하는 이 가설이 맞다면, 어, 결혼할 때, 그죠? 자기 스스로가 느끼잖아요. 그죠? 어, 내가 생식기가 좀 약하다, 방광이 좀 크다. 만약에 내가 뭐, 막 여자일 경우, 막 여자일 경우, 어, 아니, 남자일 경우 <laughs> 본인이 생식기가 좀 약하다 그러면 돼지띠하고 결혼을 하면, 어, 좀 작다 이럴 경우 돼지띠하고 결혼하면, 어, 생식기가 커질 수도 있겠죠. 좀 튼튼해질 수도 있겠죠. 그죠? 어. 여기서 그래도 제일, 어, 그래도 좀 쓸만한 거, 우리 몸에 가장 중요하다 싶은 거, 어, 신장도 꽤 중요하고, 그죠? 맹장이 좀 약하고, 음, <laughs> 생식기, 생식기 쪽. 아유, 전 생식, 생식기는 뭐, 어, 생식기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전 제가 생각할 때 췌장의 기능이 좀 센 거, 센 수도 있어요. 췌장의 기능이 세기 때문에 간 기능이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 제가 여태까지 살아온 바에 의하면, 그 난 아픈데 병원 가면 정상이라 그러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그리고 간 수치가, 간이 안 좋은 거 보면 췌장이 기능이 강하기 때문에 간 기능이 오히려 어, 약해진 게 아닌가? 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죠? 근데 이거는 가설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맹목적으로 어, 믿을 건 안 되고, 그러니까 막 제가 의사, 의사다 아니면 뭐 제가 뭐 보건 쪽에 일하고 있으면 이걸 통계를 내보면 좋은데, 어, 통계를 내보면, 그러니까 통계를 내볼 때 어떻게 내냐면, 쥐띠인 사람이 뇌질환을 많이 생기나? 뇌질환이 뇌질환으로 병원을 찾나 안 찾나? 그죠? 그리고 소띠인 사람이 성형수술을 많이 하나 안 하나? 그리고 호랑이 띠인 사람이 폐기능이 좋나 안 좋나? 폐질환으로 찾아오나? 아니면 토끼띠인 사람이 심장병이 걸려서 병원을 찾아오는 비율, 이런 걸 통계를 내면 되죠. 그죠? 그리고 닭띠인 사람이 맹장수술하는 경우, 그죠? 몇 퍼센트나 되는지, 그런 걸 통계를 내보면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이 가능하죠. 음. 지금 코로나, 지금 코로나에서 가장 필요한, 코로나 사태에서 가장 필요한 기능은 췌장이죠. 왜냐면 코로나를 잡아 죽여야 될 테니까 췌장, 췌장이 좋아야 면역 기능이 살아나죠. 어, 그리고, 어, 그런 것도 있어요. 만약에 자기가 지금 췌장이 안 좋아요. 그죠? 어, 자기가 만약에 뭐 췌장이 안 좋아요. 그럼 췌장이 강한 사람하고 같이 살면 췌장이 좋아져요. 근데 헤어지면 뭐 안 좋아지겠지만, 만약에 췌장이 강한 뭐 커플이, 만약에 내가 췌장이, 내가 간이 약한데 간이 센 여자하고 어, 커플이 되면 제 간도 좋아지는 거죠. 음, 어, 그 기운을 어느 정도 받는 거죠. 그리고 여자 쪽도 췌장의 기능, 췌장의 기능이 만약 약하다면, 췌장의 기능도 좋고 간 기능도 좋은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췌장의 기능이 만약 약하다면, 어, 그 사람은 그, 어느 몸이 이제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아지는 거죠. 어, 십이지 간지로 본 사람의 장기, 어, 이건 가, 저의 어떤 가설이기 때문에, 어, 맹목적으로, 어, 믿으시지 말고 본인 스스로, 본인이 무슨 띠인지 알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어, 자기 띠에 맞게, 아, 내가 이 기능이 강한가? 내가 이게 좋나? 어, 만약에 뭐, 어, 뭐 호랑이 띠 같으면 난 폐 강한가? 숨, 숨, 숨 같은 거 잘 참나? 만약에 뭐 닭띠 같으면 맹, 난 맹장수술 안 하나? 맹장수술, 난 맹장은 끄떡 없던데 뭐 이런 거라든지, 그죠? 만약에 개띠 같은 경우, 어, 난 방광 오줌은 짝짝 나와 뭐 이런 거라든지, 뭐 돼지띠 같으면 뭐 난 뭐, 어, <laughs> 난 최고야 뭐 이런 느낌? <laughs> 난 언제나 어, 최고의 그, 그 기능을 갖고 있어 뭐 이런 느낌이라든지, 그죠? 어, 그런 걸 이렇게 본인 스스로가 자가진단을 해볼 수 있죠. 어, 그러면 만약에 어, 이렇게 봤을 때 이 기능이 강하면 이 기능이 떨어질 수 있다. 만약에 췌장의 기능이 강하면 간 기능이 떨어질 수 있고, 간 기능이 강하면 췌장의 기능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죠? 그런 거 좀 생각해 보시고, 그럼 만약에 뭐 맹장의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맹장 수술을 빨리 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리고 그, 어, 만약에 저희가 자기가 숨이 차고 요즘 어, 폐 기능이 좀 떨어진다 그러면 호랑이띠하고 친구를, 친구를 사귀는 거죠. 어, 본인이 만약 머리, 제가 아까 뭐 얼굴이 좀 안 좋다 그러면 소띠하고 사귀든지. <laughs> 그죠? 어, 재미로 한번 본인 스스로가 어, 자가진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